우리의 역할은 명확합니다. 더 많은 역량을 갖출 수 있게 응원하고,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가도록 뒷받침하고, 더 옳은 일이 무엇인지 깨우치게 합니다. 학생들의 미래를 꿈꾸게 하는 이곳, 인천산업정보학교입니다. 인천산업정보학교는 인천 유일의 공립 직업교육 위탁기관으로 새로운 진로를 찾아가는 일반고 3학년 학생들을 위해 직업교육의 기회를 부여하는 학교입니다. 인천산업정보학교에서 고3 학생들은 자신이 선택한 전공에 대해 특성화고등학교와 동일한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스터 셰프, 카페 베이커리 전공 과정을 통해 음식 서비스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호텔 조리과, 1년 교육과정 수료만으로 미용사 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뷰티 아트과, K 콘텐츠를 이끌 차세대 전문 크리에이터 양성 교육을 실현하는 사진 영상 콘텐츠과, 새로운 감각을 깨우고 독창적인 표현 기술을 익히는 그래픽 디자인과, 반려동물을 위한 관리와 미용 분야에 있어 전문성을 높여주는 펫케어과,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개발할 IT 분야 전문가를 양성하는 AI 소프트웨어과. 인천산업정보학교는 진학과 취업 등 학생들의 진로를 지원하고 1인 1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실무중심 교육이 진행됩니다. 학생들이 교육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부족함 없는 학교 환경을 제공하는 것 또한 우리의 역할입니다. 이윤을 생각하지 않는 공교육기관인 인천산업정보학교는 학생들을 위한 우수한 시설물을 모두 갖추어 학교 교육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을 위해 전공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활동과 특강을 지원하여 전문성과 현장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게 합니다. 또한 급식비, 교육비, 실습 재료비를 무상 제공하고 있죠. 학생들의 적극적인 활동에 따른 다양한 보상은 격려를 넘어 해내고자 하는 의욕을 고취시켜줍니다. 제과 제빵기능사, 바리스타, 사진기능사, GTQ 등 각종 국가기술자격시험의 시험장으로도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배우고 실습한 곳에서 시험을 볼 수 있다는 이점도 갖추었습니다.
취업과 진학이라는 고민 앞에 인천산업정보학교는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한 걸음 더 다가가 밀착 지도하며 전문적인 상담 지원으로 학생들의 마음까지 보살핍니다. 학교가 지닌 강점이 곧 학생들의 장점으로 이어지기에 인천산업정보학교는 학교 본연의 역할에 몰두하며 지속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올바른 교육으로 올곧은 인성을 쌓고 전문 교육으로 실력을 키우는 학교. 수도권 지하철 1호선 도원역에 위치한 인천산업정보학교에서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펼쳐보세요.